아름새싹 친구들 안녕! 전도사님이에요. 모두 모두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아름이와 다운이도 잘 지냈니?
전도사님, 제가 그림책을 읽었는데 이야기가 너무너무 슬프게 끝나서 눈물이 났어요.
저런, sad ending이구나. Sad ending이요? Sad는 슬픈 거고 end는 끝나는 거니까 슬프게 끝나는 이야기 말이에요? 맞아, 다운아. 끝이 행복하게 끝나는 이야기는 해피 엔딩이고 아기 예수님 이야기는 해피 엔딩이란다. 오늘은 전도사님이 아기 예수님 이야기의 해피 엔딩을 들려줄게.
아기 예수님은 무럭무럭 자라서 어른이 되었어. 이분이 바로 어른 예수님이야. 어른이 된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들려주시고 또 아픈 사람들은 고쳐주셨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기 때문에 폭풍도 그 말씀에 순종했고 죽은 사람에게 다시 생명을 주실 수도 있었단다. 하지만 그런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었어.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했지. 그렇지만 그게 끝은 아니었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온 여인들에게 천사가 빈 무덤을 보여주면서 말했어. 그분은 여기 계시지 않고 다시 살아나셨다고 말이야. 여인들은 달려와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이 이야기를 들려주었어. 믿을 수 없었던 제자들에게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 나타나셨어. 손에 있는 못자국을 만져보라고 하셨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은 슬픔에 빠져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그들에게 소망과 약속을 주셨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늘로 다시 올라가시면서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지. 그리고 몇 날이 못 되어 기다리던 제자들에게 정말로 성령님이 임하셨어. 그 성령님은 지금 우리와도 함께 하신단다. 언젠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말이야. 그래서 아기 예수님의 이야기는 해피엔딩이란다.
오늘 배운 말씀을 퀴즈로 풀어보는 신나는 카운트 게임 타임. 자, 오늘도 여기 Join the Game에 우리들의 닉네임을 아름새싹이라고 입력하고 한번 join해 볼게요. 자, 아기 예수님 이야기의 해피엔딩 그럼 시작해 볼게요. 자, 첫 번째 문제는 퀴즈 문제. 다음 중 어른 예수님이 하신 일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아닌 걸 찾는 거예요. 자, 첫 번째, 하나님 나라에 대해 이야기해 주셨다고 했죠. 이건 맞는 거네요. 그쵸? 아픈 사람을 고쳐주셨어요. 이것도 맞는 거네요. 폭풍을 잔잔하게 하셨어요. 이것도 맞는 거네. 그렇다면 친구를 괴롭혔어요? 어른 예수님이 친구를 괴롭힌 적은 없었죠. 정답은 바로 친구를 괴롭혔어요가 바로 어른 예수님이 하신 일이 아닌 것이겠죠? 이 문제를 맞춰서 538점을 얻어서 우리 아름새싹 오 시작부터 3등으로 시작하네요. 자, 다음 문제 가볼게요. 자, 두 번째 문제는 true or false. 모든 사람이 다 예수님을 좋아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좋아했지만 우리 말씀 중에 예수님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도 있었다고 했으니까 정답은 false겠죠. 그래서 이 문제를 맞춰서 이번에 100점을 얻은 아름새싹 오! 638점으로 2등. 자, 조금 더 분발해 볼게요. 다음 문제. 세 번째 문제. 예수님은 어디에서 돌아가셔야 했나요? 첫 번째, 캐나다, 한국, 미국. 우리 성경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 십자가에서 돌아가셔야 했다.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했다고 했었죠? 정답은 십자가. 자, 이 문제를 맞춰서 728점을 얻어서 아직까지는 1366점으로 2등. 자, 다음 문제. 자, 이번에도 true or false 문제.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어요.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 죄를 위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돌아가셨지만 다시 살아나셨다고 하셨죠? 그래서 정답은 true. 자, 이 문제를 맞춰서 828점을 얻어서 오, 2194점으로 아름새싹 1등으로 올라갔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자, 이번에도 퀴즈 문제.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누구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나요? 캡틴 아메리카? 스파이더맨?
Holy Spirit. 배트맨? 자, 예수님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성령님을 보내주신다고 했죠. 성령님은 영어로 Holy Spirit이니까 정답은? 자, 이 문제를 맞춰서 927점을 얻어서 자, 우리 몇 등 했을까요? 일단 3등은 멜 축하합니다. 자, 그리고 2등은 낸시. 그렇다면 1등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3121점의 아름새싹! 우리 친구들 이번 주에도 또 1등 했어요. 모두 모두 정말 정말 잘했어요. 신나는 카우트 게임 타임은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아름새싹 친구들, 베들레헴 작은 마을에 마구간으로 오셨던 아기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모든 계획을 다 이루셨어요. 그리고 다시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꼭 다시 오겠다고 약속하셨죠. 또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지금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돌봐주시고 도와주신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도 멋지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잘 이룰 수 있도록 또 다시 오실 예수님을 잘 기다릴 수 있도록 말이죠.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다시 오신다는 소망과 기대가 있으니 아기 예수님 이야기는 정말 정말 해피엔딩이죠. 오늘도 아기 예수님 이야기의 해피엔딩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아멘.
Hi, 아름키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이 시간에는 아무도 막을 수 없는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제목으로요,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아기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탄생하시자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요, 아기 예수님께 나와 무릎을 꿇어 엎드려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답니다. 그리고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을 떠난 뒤에 하나님의 천사가요, 아기 예수님의 아빠였던 요셉의 꿈에 나타나 말하였어요. 일어나라. 아기와 아기의 엄마를 데리고 저 애굽으로 떠나거라. 헤롯 왕이 이 아기를 죽이려고 하니 너는 내가 지시할 때까지 저 애굽에 머물러 있거라. 그렇게 해서요, 요셉은 한밤중에 아기와 아기의 엄마를 데리고요, 애굽으로 도망하였답니다.
그리고 요셉은요, 헤롯 왕이 죽을 때까지 애굽에 머물며 살게 되었어요. 한편 헤롯 왕은요, 동방 박사들을 통해요, 뭐라고? 유대인의 왕 메시아가 태어났다고? 이 소식을 듣고는요, 화가 나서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주변에 있던 2살 아래의 남자아이들을요, 모두 죽이라고 명령하였답니다. 만약 요셉이 주의 천사의 명령대로 애굽으로 도망치지 않았더라면 아기 예수님은요, 꼼짝없이 헤롯 왕에 의해 죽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얼마 지난 다음에 헤롯 왕이 죽게 되자 하나님의 천사는 애굽에 있던 요셉의 꿈에 다시 나타나 말하였답니다. 일어나라. 그리고 아기와 아기의 엄마를 데리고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거라. 아기의 목숨을 노리던 사람들이 다 죽었단다. 이렇게 해서 요셉은 아기와 아기 엄마를 데리고요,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다시 꿈에서 지시를 받아 갈릴리 지방에 있는 나사렛이라고 하는 작은 시골 마을에서요, 그곳에서 살게 되었답니다. 여러분, 이처럼 아기 예수님께서요, 이 땅에 태어나실 때 아주 위험한 일들이 많이 있었어요. 헤롯 왕의 위협, 그리고 죽음의 위기, 이런 많은 위기들이 있었지만요, 아기 예수님을요, 이 땅에 구세주로 보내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을요, 그 누구도 막을 수는 없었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요, 우리는 몇 가지를 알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요, 예수님께서는 죄가 아주 많은 이 세상에 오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태어나셨을 때에 헤롯 왕은요, 전혀 기뻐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나 말고 유대인의 왕이 또 있단 말이냐 라고 이야기하며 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였던 거예요. 우리는 이 모습을 통해서요, 이 세상이 얼마나 어둡고 죄가 가득 찬 곳인지를요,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세상은요, 지금도 여전히 어둡고 예수님을 모르는 바로 그러한 죄가 많은 장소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우리는 기뻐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모든 세상을 환하게 밝혀주실 분이, 이 세상을 변화시켜 주실 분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이에요. 계시기 때문이에요. 바로 그분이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시랍니다. 또 두 번째 보니까요, 하나님의 계획은요, 아무도 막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는요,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훨씬 이전부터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겪어야 할 많은 어려움들을 알고 계셨어요. 그렇지만 그 어려움들이요, 우리 하나님의 계획을 방해할 수는 없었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아기 예수님을 이 죄 많은 세상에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계획을 갖고 계셨어요. 이 계획을요, 헤로데의 위협도 그리고 어떠한 사단의 시험도요, 결코 방해할 수가 없었답니다. 그리고 이만큼의 잘못됨도 없이요, 하나님의 계획대로 아기 예수님은 이 땅에 태어나실 수가 있게 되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요, 하나님은 목사님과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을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시답니다. 이 계획은요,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거예요. 그 누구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요, 방해하거나 막을 수는 없어요. 여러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믿고요, 그분만을 따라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계획대로요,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태어나시게 되었어요. 그리고 우리를 이 죄와 이 사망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나시게 되신 것이지요. 여러분, 목사님이 계속해서 이야기했던 것처럼요, 죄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조금씩 멀어지게 만들어요. 죄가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끼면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멀어지고요. 죄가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 끼게 되면요, 세상과 하나님 사이는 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요, 이 멀어졌던 관계를요, 조금씩 조금씩 가까워지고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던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아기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지 않으셨더라면 우리의 삶은, 그리고 이 세상은요, 지금과는 완전히 다를 거예요. 우리의 죄는요, 용서받지 못했을 거고요. 이 세상은요, 더 어둡고 더 죄로 가득 찬 세상이 되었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의 삶도 구원받을 수가 있었고요. 이 세상도 새로워질 수가 있게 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 되시는 분이시랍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요, 하나님의 계획은요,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고요, 우리를 구원해 주시게 오신 그 예수님을 늘 따라가며 순종할 수 있는 우리 아름키즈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아름틴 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고린도후서 1장 3절에서 4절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아멘. 여러분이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혹시 여러분을 위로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나요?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내 마음을 알아주고 날 위로할 수 있는 사람이 단 한 사람만이라도 있다면 그 사람은 정말 행복한 사람일 거예요. 지난 제 생일에 저희 아이가 생일 카드를 써서 저에게 줬는데 거기에 아빠 사랑해요, 그리고 항상 건강해요, 이렇게 두 문장으로 짧게 썼는데 그 편지를 받고 제 마음이 얼마나 행복하고 위로가 되는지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 나를 위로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다면 어떨까요? 그 사람은 너무나 불행한 사람이죠. 아무에게도 위로를 받지 못한다면 그것은 너무나 슬픈 일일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아무도 내 마음을 몰라줄 때, 내 편이 아무도 없는 것 같은 그때에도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위로자가 되시는 분이 계시죠. 오늘 읽었던 말씀에 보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사랑과 자비로 우리를 위로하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 힘들고 외로운 가운데 있을 때 능히 우리를 위로하실 수 있는 분이시죠. 하나님께로 가면 분명한 위로가 있어요. 아이가 혼자 뛰어가다가 넘어지면 너무 아프지만 꾹 참고 있다가 엄마를 보면 그때 울음을 터뜨리죠. 그전에는 아무리 크게 울어봤자 자신을 달래주거나 위로해줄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자신을 위로해줄 엄마를 보는 순간 그제서야 참았던 울음을 터뜨리는 것이죠. 여러분, 때론 우리는 평소에 힘든 것을 꼭 참고 살아가다가 예배하거나 기도할 때 눈물이 나는 것을 경험할 때가 있어요. 바로 예배하고 기도하는 그 시간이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시간이기 때문이죠. 아이가 엄마를 보는 순간 울음을 터뜨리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앞으로 가는 그 순간 눈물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이 2020년의 마지막 주일인데요. 이제 2020년도 5일밖에 남지 않았어요. 특히 올해는 다른 해보다 시간이 더 빨리 지나가 버린 것 같아요. 혹시 우리 친구들 중에 저는 이번 한 해가 너무나 힘들었어요. 내 뜻대로 내가 계획한 대로 이루어진 것이 단 하나도 없어요. 아무것도 이루어진 것이 없는데 다시 새해를 맞이하는 게 너무나 두렵고 힘들어요. 혹시 그런 친구가 있지는 않나요?
여러분, 아무도 내 마음을 알아주지 않고 내 편이 없는 것 같은 그때에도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위로하시는 분이 계시죠. 아이가 넘어졌을 때 엄마의 품을 찾아가듯이 여러분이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간다면 세상의 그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위로와 평안을 주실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위로가 있는데 바로 십자가죠. 죄로 고통하며 절망 가운데 있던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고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통해 놀라운 사랑과 위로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큰 사랑과 위로를 받은 사람들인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과 위로를 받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4절 말씀에 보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의 사랑과 위로를 받은 사람이라면 다른 이들을 위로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에게는 누군가를 위로할 수 있는 능력이 다 있어요. 여러분, 만약 여러분 부모님께 엄마 아빠 많이 힘들죠? 힘내세요. 이렇게 위로한다면 부모님의 모든 무거운 마음이 다 녹아져 내릴 거예요. 힘들어 보이는 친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담아서 괜찮아, 힘내 하고 위로한다면 그 말에 친구가 정말 큰 힘을 얻게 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장 좋은 위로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길 바라요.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너는 혼자가 아니야. 내가 늘 너와 함께하고 있단다. 오늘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위로를 통해 새 힘을 얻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받은 그 위로를 가지고 누군가를 위로하는 그런 사람이 되길 바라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한 해를 우리가 잘 마무리하고 하나님의 그 위로를 통해 다시 일어나서 새해를 힘있게 시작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